또 망했다. 칫솔 가져온 거 어디 있는지 모르죠?
이거 같이
뭐 거기까지야.
할게요.
지금 하시는 게
어디 가세요?
아, 제가 눈알이 더 커졌어요.
선생님.
다 알겠어. 아이고. 제가 남을 찍으면 되는 거죠?
대장 카메라 잘 못 잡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푸른달 링긴입니다. 여드름을 짜다 실패했고요. 여드름을 학살하다가 제 피부가 학살당했어요. 저는 링긴이었습니다. 네, 지금 영어학원 CEO분이 오셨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버섯이
되게 매력적.
막둥이는 7년 됐습니다. 저희 극장에서.
이쁘다.
네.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진짜.
고1 때부터
그 8년이에요. <laughs> 아, 왜 그러냐, 진짜.
같이 뒤에 앉아서 네, 이야기를 많이 했죠.
이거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무슨
무기는 팔에 문신을 했는데 본인은 만족해요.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더 많이 할 거라고 합니다. 더 예쁜 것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렁이는
별로예요 이거.
20살이 됐어요. 19살 때 대학에 똑 떨어지고 들어와서는 <laughs> 여기서 훌륭한 배우가 돼가고 있는 것 같답니다. 네. 줄을 잘못 썼죠. 하필 푸른달에 들어와서. 그리고 저 뒤통수의 아가씨는 이번에 아나운서 시험을 보시는 네, 이지지지지지지
GGG.
이지지지지지지. 저분은 그러니까 연기를 제일 잘하는 장르가 뭐죠? 폐악. <laughs> 그리고 이분은 네, 지금 얼굴을 지우고 새로 그리고 계세요.
이거 찍으시고 여기에 두시면은
아, 진짜요? 아, 네, 네. 이거 찍고 가져가래. 카메라 주신대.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네, 메모리 카드만 넣고 가면 되는 거죠?
죄송해요, 저희 대장 도벽 있어요.
준영이라는 배우입니다. 노래를 잘해요.
해줘야 돼. 링기니.
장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장가갈 수 있을까?
뜬듯 뜬. 아, 나 어떻게 틀리냐.
장가갈 수 있을까?
우리 푸른달 대장입니다.
올해도 갔는데.
멋있다.
저희 대장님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지만
발이 올라왔어요.
대장님 발은 정말 못생겼어요.
Hi.
남자 중에 가장 잘생겼어요. 가장 예쁜 화언니다.
연예인이다.
화가 난다.
진짜 예쁘다.
연예인이다, 연예인.
이런 거 편집해 주세요. 이런 거.
예쁘다.
잡았어요.
비둘기 잡았대요, 비둘기.
오늘 네, 파란색을 하나 잡아가지고 아예 깃털 두 개를 딱 뽑아주세요.
트위터.
비둘기.
나 거기 숨어 있어.
수연아, 아니 저 대본은
나 아까 다 찍었어. 나 아까 다 찍었어.
<laughs> 얼굴 크기 비교하는 거.
자, 이때 밑에서 뵐게요.
아, 네.
네, 잠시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